불량엔?
맨날 여자친구가 나와 있기 때문에 저는 솔직히 좀 떨리고 긴장되고 그렇습니다.
네네. 이휘재 씨 전 여자친구 나오셨어요?
사실 결혼까지 발표했다가 예, 전 국민한테 사과한 사건이 한 번 있었죠.
예.
아, 두 분 축하드리겠습니다.
지금 사실은
나이 차이 때문에 반대가 있었습니다. 왜냐면은 애경이가 저희 어머니랑 동갑이거든요. 예전 기억나시죠?
아우, 기억나다 뿐이에요.
네.
아주 <laughs> 제 일생일대 제일 행복한 시기였다고나 할까.
예. 그죠?
팀 이름이 소화불량이 된 이유가 있다면서요?
네네.
내 옆에 있던 우리 아들이요.
예.
김애경 씨 나온다니까 딱 그러더라고요.
음.
목소리 들으면 소화가 안 돼서 소화가.
아니, 근데 이 소화불량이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
네.
네.
우리 근이는 소화가 불량이 됐다가도 소화가 된다고 그러던데요.
네?
<laughs>
아우, 소화 안 돼!
아유, 그래도 옛날 애인이라고 막 질투하고 있네.
이제야, 괜찮아.
네.
저 소화에는 가스 박명수가 있으니까.